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바둑리그 챔피언 결정전 3라운드 대한민국의 문민종 선수 대 중국의 구쯔하오 선수가 만났습니다. 자, 구쯔하오 선수는 지금 용병으로 참가하고 있고요. 문민종 선수, 지금 대한민국 바둑 팬들에게는 상당히 아픈 손가락으로 불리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글로비스배를 우승할 때만 해도 문민종이 신진서 뒤를 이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정도였는데 최근 문민종 선수의 성장 속도가 너무 더디기 때문에 많은 바둑 팬들이 문민종 선수를 머릿속에서 살짝 지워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제 구쯔하오하고 바둑리그 챔피언 결정전에서 만났어요. 문민종, 다시 한번 바둑 팬들에게 자신의 이름 석자를 각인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과연 구쯔하오 대 문민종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줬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구쯔하오 선수고요. 백이 문민종 선수대요. 자, 이 장면에서 먼저 나래자로 걸쳐갑니다. 자, 보통 이 장면에선 흑도 이곳으로 이렇게 붙여뽑기 해놓고, 자, 이곳으로 갈라치는 수법을 많이 쓰는데요. 그러면 백도 여길 두고 흑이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포석이 가장 무난하고 많이 쓰이는 포석인데요. 자, 먼저 하나 걸쳐 가고요. 자, 붙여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문민종 선수가 살짝 비틀어 갑니다. 어깨 짚기 하고요. 밀어두니까 끼워 간 다음에 약점이 있으니까 뭔가 지켜야 되는데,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입구자로 넘어가게 되니까 문민종 선수도 뭐 지금 초반 포석은 전혀 구쯔하오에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거 걸쳐오니까 협공 들어갑니다. 자, 이 장면에서 구쯔하오 선수가 만약에 3-3을 파고 들어가 준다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요. 여길 다가서는 수법이 너무나도 백이 좋아요. 자세가 너무 좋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곳으로 반대쪽에서 응수하는 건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 어찌 보면 당연한 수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일단 붙여서 응수타진합니다. 젖혀오니까 뻗어두고요. 자, 이제 3-3을 파고 구쯔하오 선수는 간명하게 처리하겠다라는 게 지금 생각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보통 이 자리를 이렇게 끊어가서 잡아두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요. 자, 근데 이거는 후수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문민종 일단 이곳을 하나 젖혀두고요. 선수를 빠르게 잡겠다는 뜻인데요. 자, 이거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구쯔하오 선수가 만약에 이곳을 뻗게 된다면 이 장면에서 이곳을 하나 젖혀두고요. 이곳 하나 붙여 뻗게 하고 이렇게 벌리게 되면 이 벌림 자세와 함께 흑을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자, 벌림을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민종 선수 이렇게 두게 되면 바둑이 너무나도 잘 풀렸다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구쯔하오 역시 구쯔하오답게 반발을 해옵니다. 자, 하나 젖혀가고요. 자, 이곳을 뻗으면 이젠 여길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쪽 막으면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고, 자, 지금 이쪽으로 두자니 여길 넘어갔을 때 여기 뒷맛이 너무나도 나빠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3-3 틀어가고 있죠. 자, 이곳을 막아올 수밖에 없었어요, 구쯔하오 선수. 자, 이렇게 젖혀가니까 또다시 문민종 선수 흐름이 좋아요. 자, 이거 젖혀왔는데요. 하나 더 젖혀두고요. 자, 그리고 뛰어 들어갑니다. 자, 지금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선 여길 뛰어 들어가는 순간, 아니 왜 사서 너가 고생하러 들어오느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문민종 선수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자, 이곳을 뻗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흑이 만약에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단수 한 방 치고요. 여기까지 두면 이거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길 붙여가겠다라는 거예요. 넘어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젖혀와야 되는데 이곳을 막아가게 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거는 흑돌이 지금 정말 위태롭습니다. 이거 수상전, 이거 결코 흑이 유리하다고 볼 수 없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구쯔하오 선수 어쩔 수 없이 이거 단수 쳤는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연결하지 않고 이곳으로 단수 친 수순이 아주 좋았어요. 또 연결을 하니까 이제 선수를 잡고 여길 붙여가죠. 문민종 선수, 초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구쯔하오 선수에게 오히려 한 방을 매긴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일단 이거 때려내고요. 자, 구쯔하오도 이곳을 치받아서 지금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것 같은데요. 이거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문민종 선수가 너무 잘 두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곳까지 호구로 쳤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끊어올 수밖에 없어요. 뭔가 이쪽을 끊어가고 싶긴 한데, 자, 이곳으로 뻗는 순간 이쪽이 또 끊어지면 안 돼요. 이 돌은 문민종 선수가 버릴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남이 버린 떡은 먹지 않는 게 프로의 세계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을 끊어왔는데, 자, 이곳을 뻗어두고요. 자, 지금 이쪽을 때려내니까, 자, 이곳 또다시 선수 교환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지금 그냥 연결하는 것은 지금 이쪽 부분 이렇게 띄워두기만 하더라도 이 돌이 지금 몰려있죠. 그리고 백은 언제든지 이쪽으로 젖혀서 넘어가는 수법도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거 붙여왔는데, 자, 이거 받아주면 이거 교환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체 이득을 얻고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문민종 선수 침착하게 뻗어두었고요. 하나 밀어오니까 두텁게 연결합니다. 지금 형세 문민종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어요. 자, 이곳을 이렇게 차렷하면서 이쪽 돌을 잡히지 않겠다라는 뜻인데요. 자, 여기서 문민종 선수 또 한 번 활용수가 들어갑니다. 나와서 이렇게 치받을 수밖에 없죠. 지금 이쪽을 끊어가는 것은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여기 정말 위험해집니다. 자, 지금 이거 뭐 대책 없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곳으로 하나 치받았는데, 자, 이곳 한 칸 자세를 갖추기 시작해요. 여기 자세를 갖추니까 흑이 못 살아 있어요. 지금 흑도, 이수를 두었는데 이수가 약간 문제성이 있습니다. 구쯔하오도 흔들리네요. 지금은 아예 이곳으로 뻗어두는 게 가장 무난했던 수법인데요. 자, 이곳으로 나래짤 두니까 일단 여길 하나 막아두고요. 자, 여기까지 연결을 하고, 자, 이쪽을 두니까 물론 이거는 지금 수상전으로 유가무가로 백이 잡혀 있는 장면이에요. 자, 이곳을 두어봤자 여기 단수 한 방 당하고, 자, 지금 이쪽 젖혀가죠. 이게 지금 수순이 좋아요. 지금 여기서는 이 수순이 좋아요. 자, 일단 젖혀가고요. 자, 지금 맞젖혀 갑니다. 자, 구쯔하오의 행마가 여기서 약간 비틀리죠. 자, 이거 단수 치고 악수 교환 하나 해주고 결국엔 지켜가야 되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 한 칸 뛰는 수가 또 좋아요. 넘어가는 수가 있고요. 여기 실리를 땡겨놓고 흑을 압박해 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백은 사실 여기가 끊어지는 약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곳을 어찌어찌 했든 간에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이곳으로 인해서 여길 지금 당장 연결 안 해도 돼요. 흑이 여길 끊어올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버려버리면 바꿔치기가 되는데 여기가 더 크죠. 자, 그래서 지금 일단 여기를 붙여오고요. 구쯔하오 선수 승부호흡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곳 막아가면, 자, 지금 이쪽은 이게 지금 유가무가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하나 젖혀와야 되는데, 자, 이곳까지 아낌없이 단수 칩니다. 자, 지금 문민종 선수 중국의 구쯔하오. 아, 이 선수 세계대회도 여러 번 우승했던 선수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선수를 맞이해서 문민종 선수 만약에 구쯔하오를 이기게 된다면 또 한 번 자신감을 갖고 제2의 전성기를 도전할 수 있는 문민종 선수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또다시 입구자 아주 좋아요. 못 살아 있습니다. 자, 일단 이곳 하나 들여다보는데, 아, 이곳 하나 찔러 가고요. 또 한 번 이곳. 아, 이 수순 좋아요. 이쪽으로 두면 요렇게 지키는 수가 안성맞춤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지금 여기 공짜로 지켰어요. 이곳 호구 치니까, 자, 이 자리 두텁게 처리해 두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또 벌려 두니까 순식간에 지금 이미 반면 승부가 되었어요. 문민종 선수가 지금 구쯔하오를 상대로 반면 승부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쯔하오 이 선수는요, 아주 끈적끈적한 선수로 유명하죠. 이 선수에게 걸려 넘어진 선수들이 특히 많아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선수 변상인 선수죠. 변상인 선수가 구쯔하오 선수에게 지난번 농심배였나요? 아, 지지난해 2년 전 농심배에서 바둑을 한 25집 이기고 있었던 바둑이 역전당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구쯔하오 이 선수는 아무리 우리나라 선수가 앞서 나간다고 해도 끝까지는 안심할 수가 없어요. 이 선수가 이렇게 뭔가 바둑을 둘 때 앞서 나간다 해서 물러서도 안 되고요. 그렇다고 너무 오버페이스를 해도 안 됩니다. 딱 정확하게 중간을 유지하면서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과연 문민종 선수가 그 중간을 유지하면서 둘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일단 이곳 하나 밀어오는데요. 아, 지금 이 타이밍에 붙여가는 타이밍 또 끝내주네요. 문민종 선수 단수 아낌없이 하에 두고요. 자, 이곳으로 입구자로 두면서 여길 키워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구쯔하오 난리 났습니다. 자, 그러자 이곳까지 지켜서는 이제는 사고 날 일 없다. 이쪽으로 하나 끊어와야 될 것 같은데 끊어서 뭔가 흔들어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이거 끝내기 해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문민종 선수도 젖혀가면서 끝내기 할 거 다 해갑니다. 그리고 이곳 끊어왔어요. 드디어 이제 뭔가 흔들어 가겠다는 뜻인데요. 자, 붙여놓고요. 자, 이곳으로 나오니까 자, 이쪽으로 치고 나오죠. 이때 조심해야 돼요. 문민종 선수. 물론 문민종 선수도 수읽기 하나는 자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상대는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어본 구쯔하오 아니겠습니까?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 뻗어두고요. 자, 이곳을 밀고 나오는데 또다시 뻗어두니까 뭔가 이쪽으로 빠져나오기는 하는데 지금 큰 압박을 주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수가 또 좋아요. 지금 여기서 그냥 살아두게 되면 이쪽 단수치고 이렇게 코붙이는 수가 있는데 이 코붙임을 방해하고 있는 수순 아니겠습니까? 흐름이 너무 좋아요. 자, 지금 이곳도 이곳으로 잡으러 올 수가 없는 게 이거 씌워가면 당장 흑이 오히려 잡힙니다. 자, 흑은 여길 들여다봤는데요. 이때 문민종 날카롭습니다.
얄밉게도 여길 지켜둬요. 이런 수들을 걸려들지 않으면 구쯔하오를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문민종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끊어와서 이제 이 돌을 잡아가면서 집으로 따라가겠다는 뜻인데 문민종 선수 일단 여길 들여다봅니다. 그렇죠. 이 돌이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길 압박하면서 두 개, 이쪽 돌과 여기 돌을 한꺼번에 엮어서 바둑을 끝내면 이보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자, 일단 연결을 했고요. 자, 이쪽으로 압박을 해갑니다. 자, 이거 지금 거의 맛보기로 걸려들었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여기를 붙여옵니다. 두텁게 지켜두고 있는 문민종 선수 기분 좋아요. 자, 이곳 하나 두니까 치받고요. 자, 지금 이쪽 부분을 끊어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자, 이곳은 여길 들여다보는 순간 오히려 흑돌이 아주 곤란해질 수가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지금 어쩔 수가 없는 장면이에요. 자, 일단 이곳을 두어 갔는데 지금 여기서 뭔가 이쪽을 하나 건드려가는 수도 상당히 날카로워 보여요. 왜냐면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을 두어 가야 되는데 이때 여길 호구로 치면 여기 연결했던 이 돌이 다시 살아가는 맛이 생겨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을 하면 지금 이런 데를 하나 이렇게 잡아두게 되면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또 콩고물 하나 딱 떼어 먹고 여기 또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여기가 상당히 곤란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일단은 여기까지 연결을 합니다. 지금 문민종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 무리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사고만 나지 않으면 된다. 자, 구쯔하오 여기서 젖혀와요. 이거 강력한 승부 호흡입니다. 지금 이게 이쪽 안 두고 여길 먼저 두어가는 수도 여기가 잡히면 이건 문민종 선수가 여유있게 이긴다 이렇게 보고 지금 여기까지 연결한 건데, 자, 이거 젖혀와요. 문민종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조심해야 돼요. 일단 연결하는 수순 좋았어요. 지금 근데 여길 연결하니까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꽁무니 빼는 건 구쯔하오 입장에서는 또 상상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끊어왔는데 뭔가가 지금 그렇죠. 이쪽을 두면 여길 두었을 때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게 지금 여기가 패로 걸려 들어요. 문민종 선수 이 패만 해도 충분하다 이러한 뜻인데요. 자, 일단 끊어왔는데 단수 칩니다. 자, 이곳 연결했고요. 아, 지금 이곳을 아예 지금 빈틈없이, 자, 지금 여기서도 뭔가 이쪽을 때려내면 이곳부터 하나 밀고 들어오는 또 이게 끈적끈적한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를 하나 단수를 쳤어요. 지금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여길 때려내고 싶은데 여기가 막히는 순간 이쪽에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그러니까 일단 연결하고 버텼는데 아, 이거 때려내는 수가 또 기분이 좋아요. 자, 여기까지 연결 가능한데요. 뒷맛이 너무 나쁘죠. 그렇죠. 이거 빠져나가면 이쪽 돌이 지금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길 두자니 지금 요 한 수로 인해서 이거 끊어지면 이거 절단 나거든요. 지금 구쯔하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곳을 둔다고요. 자, 여기 단수를 칩니다. 구쯔하오 이제 무너지는 겁니까? 자, 지금 이쪽을 막아왔는데 지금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럼 여기를 막은 건 여기 돌이 지금 아직 약간 찜찜하다 이거죠. 건너 붙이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건너 붙여서 수를 내겠다는 뜻인데요. 자, 일단 여기 하나 응수타진 들어갑니다. 자, 받아내야 되고요. 지금 지켜두죠. 이제는 더 이상 붙여오는 수가 성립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꽁무니 빼고 있는 구쯔하오. 자, 중국 바둑 입장에서는 정말 충격적인 그러한 상황일 수밖에 없고요. 대한민국 한국바둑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문민종 선수가 구쯔하오 선수를 이기기 일보 직전이에요. 아, 지금 여기서 때려내질 않고 여기부터 또 하나 갑니다. 정말 구쯔하오 입장에서는 돌을 던지고 싶어도 문민종 선수가 돌을 던지지 못하게끔 하고 있어요. 이거 뭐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리고 때려냅니다. 아, 충격적이에요. 구쯔하오 지금 던질 타이밍을 놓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여기를 붙여옵니다. 그러자 싹싹하게 뒤로 물러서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제 구쯔하오 선수 더 두면 안 되죠. 그래도 구쯔하오 세계 챔피언까지 지냈던 선수인데 여기서 더 둔다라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 구쯔하오 선수가 문민종 선수에게 돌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자, 문민종 선수 진짜 거물 구쯔하오를 잡았어요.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정말 이 바둑은 상변이 정말 끝내주는 수순들이었어요. 자, 여기서 이거 딱 교환해두고 이쪽 딱 붙여간 수가 기가 막혔고요. 자, 이쪽 치받으니까 여길 딱 막아두고 젖혀왔는데, 자, 이곳을 두고요. 자, 이쪽을 끊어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여기 듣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뻗어놓고요. 자, 때려냈는데 이 타이밍에 두텁게, 자, 이거 붙여왔는데 구쯔하오가 여기까지만 해도 아, 내가 조금 기분 나쁜데 그래도 뭐 문민종쯤이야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갖고 둔 것 같은데 이 수가 또 날카로웠고요. 아, 문민종 선수 이 바둑만 봐서는 이 선수가 지금 세계대회를 여러 번 우승해도 충분한 실력을 가진 것 같은데, 자, 구쯔하오 선수 이 수도 약간 실수였죠. 지금 불리하긴 하지만 이쪽을 두든가 아니면 길을 아예 빼먹는 게 좋았는데 지금 약간 어중간한 수가 나왔어요. 그러자 여기 교환 하나 딱 해두고, 자, 이쪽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뭔가 지켜둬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장면에서 이곳 하나 교환 딱 해놓고 두 점머리 두들겨 간 수가 너무나도 좋은 승차기예요. 자, 이곳 젖혀오니까 또 한번 젖혀가고요. 자, 이곳을 젖혀왔는데, 자, 지금 이쪽 연결시켜놓고 여기 띄워둔 수가 참으로 침착한 수. 흑이 못 살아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구쯔하오가 사실 여기를 뭔가 갈 수 가야 되는데 여기 승부수를 던진 거예요. 집으로 부족하다고 보고 승부수를 던졌는데 여기서 선수 잡고 이 입구자가 참으로 침착한 수였어요. 그리고 나래자로 두니까 이 한 방 날카롭고요. 또다시 한 방. 아, 원투펀치, 쓰리펀치 지금 제대로 라이트 훅까지 제대로 지금 안면 강타 들어간 겁니다. 구쯔하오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두 눈을 질끈 감을 수밖에 없는 장면이었고요. 자, 지금 이곳 두텁게 처리하니까, 자, 지금 이곳까지 달려 들어가서는 반면 승부. 문민종 선수가 반면으로 좋아요. 자, 이거 붙여놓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입구자 둔 수도 또 날카로운, 어찌 보면 가장 냉정한 수법이었어요. 자, 여기 지켜두니까 이제 구쯔하오가 이 바둑 안 되겠다 싶어서 교환시켜놓고, 자, 이곳을 넘어가니까 이쪽 끊어서 뭔가 흔들기, 마지막 흔들기 들어간 거죠. 하지만 문민종 선수가 이곳을 붙여놓고, 자, 지금처럼 여길 뻗어놓은 다음에, 자, 이쪽으로 뒀을 때 요거 찝어둔 수가 또 날카로웠죠. 그리고 연결하니까 한 칸 냉정합니다. 자, 지금 이쪽 끊어갈 수가 없어요. 끊고 싶지만 요거 선수 교환하고 쉬어가면 오히려 흑이 잡히니까 어쩔 수 없이 들여다봤는데 이 타이밍에 지켜두는 수순이 또 좋았죠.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자, 이쯤 되면 이제 구쯔하오도 안 되겠다 싶었을 거예요. 자, 하지만 이곳을 끊어가면서 이제 마지막 승부수. 구쯔하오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둘 중에 하나 걸려들 거 뻔히 알면서도 이거 딱 손 빼는 거 보십시오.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 자, 이제 압박 들어갔고요. 자, 붙여옵니다. 두텁게 지켜두고, 자, 이거 급소 자리처럼 보이는 자리 두어갔지만, 자, 일단 뒤로 꽁무니 뺄 수밖에 없었고요. 연결까지 합니다. 젖혀왔을 때 이곳 연결한 수순이 좋았고요. 자, 이제 구쯔하오의 마지막 승부수 끊어왔는데 단수치고 패를 하기 전에 막아간 수가 또 좋았어요. 구쯔하오 입장에서는 정말 김 빠지는 수죠. 자, 어쩔 수 없이 저길 두니까 때려냈고요. 자, 이거 두고, 자, 이쪽 빠져나가니까 이걸 맛보기로 걸렸어요. 여기 막는 수와 단수 치는 수가 맛보기이기 때문에 빠져나갔을 때 단수 치니까 이거 연결할 수가 없죠. 연결했다면 다 죽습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두었는데, 자, 여기 하나 교환해 두고요. 자, 두텁게 지켜둔 다음에, 자, 이곳 난리자, 눈목자 달려 들어가고 때려내니까 여기서 사실상 승부는 끝났죠. 붙여왔지만 싹싹하게 넘겨주니까 여기서 구쯔하오 선수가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문민종 선수에게 돌을 걷었습니다. 자, 이번 바둑리그 챔피언 결정전 3라운드에서 문민종 정말 중국의 검을 잡았어요. 이제 문민종 선수도 구쯔하오 선수까지 이겼기 때문에 한층 더 자신감을 얻었을 겁니다. 자, 이제 문민종 2024년 제2의 전성기가 돌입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문민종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중국의 구쯔하오 선수를 정말 멋있게 완벽하게 이겼습니다. 자, 이번 바둑리그 챔피언 결정전 3라운드 문민종 선수가요, 구쯔하오 선수를 정말 멋있게 꺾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